응. 아이, 뭐 온 김에 먹는 거지.
왜 건강이니까?
아니, 난 닭갈비 하면은 그 우리 평소에 하던 그런 걸 생각했는데 여기는 구워서 주네?
음, 음.
어.
비빈 게 아니고 그냥,
이게 원조 춘천 닭갈비인가?
글쎄.
<laughs> 어.
요새 생긴 거겠지?
자, 오늘은 소양강에 왔어요. 아빠랑 왔는데 아빠가 찍는 건 상관이 없대. 말만 시키지 말래. 귀찮다고. 그래서 같이 걸어가고 있어. 오늘 배 타고 들어갔는데 배 타면 거기 뭐 있는 거야? 아빠?
여기 소양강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저기, 절.
어. 응. 응. 아, 절, 그러니까 그 절이 있다고?
음, 절도 구경하고, 그러려고 왔죠.
어, 그래? 어. 소양, 소양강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면 절이 있대.
여기도 내려가는, 내려가는 게 아,
난 처음 들어봐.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저쪽 있다, 저쪽 있다, 저쪽 있다. 저, 저쪽이 끝에 길 있다, 길. 저 끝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니야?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럼 우리 이, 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돌길로?
아, 그러니까 선착장이 저쪽도 내려가고 저쪽도 내려가는데 이쪽 선착장 저쪽 선착장이 다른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면 아까 그 봤던 그 길로 가는 겁니까?
아, 배 타고 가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그럼 저쪽 선착장으로 가보자. 어차피 티켓을 끊어야 되니까.
음. 해외 나가면 이렇게 보트 타고 나가잖아.
어. 어.
그럼 십이에.
해외에서도 보트 타봤어?
음. 베트남 가도 있어.
베트남 가도 있다고? 아, 그래? 베트남에서는 안 타봐가지고.
베트남 가면 그 배로 걔네들 이층가?
어. 어.
그거 넘어가.
어. 이게 보니까 가가지고 청평사라는 데를 오늘 우리 갈 거는 같은데, 거, 어, 아, 이쪽 끝에 있어?
어. 맨 이쪽에 청평사가 맨 끝에 있는 거야.
어.
이렇게 돌고 청평사에 내려주면 그 관광하고 이제 아무거나 타고 나.
어. 가가지고 아빠 이게 왕복권이면 가서 볼 시간을 줘? 아니면 그냥 들렀다만 와, 얘가?
아니야, 가서 내려가지고 내 관광하다가 아무 배나 들어오면 타고 나온 거야.
어. 어. 아, 그래. 아, 근데 좋다, 진짜.
아까 그랬잖아. 청평사에 내려서 절 구경한다고.
응. 좋아요. 나 여기 왔는데, 이전에 와봤는데, 난 저 위에서 내려다만 봤어. 저기 매점 써있는 데 있잖아. 저기서 커피 같은 거 한잔 하면서 내려다만 봤지, 배 탈 생각은 못 해봤네.
어. 이런 데는 아가씨랑 비 오는 날 오는 거야.
비 오는 날 아가씨랑 온다고? 왜?
껴안아주기 좋잖아, 따뜻하게.
아, 또 스킬 나오죠?
아. 엄마하고 서, 둘째 수영하고 같이 왔다, 너랑.
여기를?
그래.
내가 왔었다고?
그래, 그래갖고 저, 저 된장국 먹고 강원도로 넘어갔어.
어. 나 몇 살 때인데?
너 그때가 열 살인가?
열 살이면 나 기억 못하지. 이십 년 전인데. 너무 오래전이야.
뭐 이십 년이고.
에이, 이십 년 기억 못하지. 내가 그거 기억하면 서울대 의대 갔지. 이러고 있겠어, 지금? 어? 간다, 이제. 배 타고. 이게 우도 갈 때는 사실 이렇게 운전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없었는데 신기하다. 배 운전하는 거 해보고 싶다, 한 번쯤.
오랜만인가 봐. 이렇게 가는 게 뭔가 감회가 새로운데? 옆에 이런 식으로 돌 다 쌓아놨네?
어, 기념으로 해놓은 거지.
음. 예전엔 이런 식으로 많이 쌓았었잖아. 저 안쪽에 있는 저 파란색 지붕 저기야?
아니야, 저기 음식이야.
저거 아니야? 아, 더 들어가야 돼?
음식, 음식. 응.
어. 와, 탁 트인 거 봐.
그렇게 안 먹어?
어.
차가 오나 보다. 어, 절로.
그러게, 차 저기 들어와 있네.
어,
아, 저 공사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사람들 움직이네.
어, 다리 있고.
어. 좋네.
<laughs> 그늘로 먹기 쏠쏠하잖아.
보니까 그래도 여기도 어, 식당이랑 카페랑 이런 것도 좀 있네.
어, 그래. 사람은 기본이 먹고 살아야 된다.
<laughs> 아, 더덕? 더덕 백반? 처음 들어봐. 더덕 백반이 있어? 더덕 백반?
아니, 더덕 반찬으로 해서 주는 거겠지. 더덕은 유명하잖아.
어, 아니 근데 더덕으로 백반을 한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봐 지금.
아, 밥을 쓴 게 아니고 반찬을 더덕으로 주는 거 아니면.
어. 나중에 여기 이 계곡 같은 데 오면은 이 밑에 수박 같은 거 넣어놓고 그러고 좀 놀아도 괜찮겠다, 그지?
응, 응, 어, 그렇지. 그런 사람들 많지, 이제.
예전에 교회에서 다른 데 계곡 갔을 때 그러고 놀았었거든.
어.
우리도, 우리도 옛날에 계곡 갔을 때 그랬었지?
근데 가면 갈수록 이제 그런 걸 못하게 하지.
어. 아.
요즘,
그게 어떤 사람들은 혹시 병균이 있을까봐도 못 넣게 하더라고.
어, 그런 것도 있어.
응. 아예 산길로 바뀌었네.
어, 등산이야, 등산.
음. 숨차지 않으십니까? 오랜만에 오르시는 산?
아, 스무한 살은 다리가 조금씩 아파요.
아, <laughs> 가다가 좀 힘들면 얘기해. 좀 쉬었다 가게.
네.
와, 좀 올라오니까 계곡이 있는데 계곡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여름에 한번 좀 또 아빠랑 와야겠다, 계곡을. 이 절 들어갈 때도 어른님이 한 명당 이천 원씩 내.
어, 어, 저라네?
어.
안 들어가지.
아니, 아니, 지금 우리 영수증 끄는 거.
어,
어, 그거, 그거를 설명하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안 냈었어?
어.
어, 예전엔 이거 안 냈었다는데 지금은 이천 원씩 낸대. 뭐, 뭔가 아내를 관리를 하든지 하느라고 그러는 거겠지? 아, 이제 보니까 이게 그냥 절이 아니라 지금 문화재 지정이 돼서 돈을 받는 거네. 뭐라고?
음, 선녀와 나무꾼 나오고, 선녀, 그림하고
선녀랑 뱀인데?
깊은 데 속에 뭐가 있겠어, 선녀 빼고.
<laughs> 이 지금 이게 선녀탕이다, 선녀탕.
야, 선녀 이거 너무 얕다.
그러게 키가 몇이길래 키가 좀 작았나 봐.
조금 더 깊어야지.
그지? 그냥 족욕탕 아니야? 선녀 족욕탕?
글쎄.
발 아팠나 봐.
근데 왜 꼭 못된 거에 선녀가 들어가, 아, 뱀이 들어갈까?
어, 뱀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그래.
<laughs> 어, 그러니까.
꼭 나쁜 거는 뱀이 들어가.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얘가 거북바위래, 거북바위.
<laughs>
어, 아, 저게 머리네, 머리. 그치? 얘 등껍질이고. 난 지금 이게 왜 거북인가 이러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해가 안 갔거든. 아, 이게 또 카메라 보니까 다르네. 어? 길이 점점 가파라지고 있어. <laughs> 이럴 줄 몰랐지, 아빠.
어.
<laughs>
나 이거 안 와봤으니까 그 이렇게까지 나왔더니.
후회해?
아니, 어.
아, 후회하진 않아? 아빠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가파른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여기만 올라가면 된다.
다 온 것 같아, 그지?
어.
지금 저기 구송폭포래. 맞지, 아빠?
어.
구송폭포인데 내가 웃긴 게 뭔지 알아? 나 세부 갔다 왔잖아.
어.
거기 있는 투말록 폭포보다 물이 많이 떨어진다.
어.
투말록 폭포가 저거보다 한 이십 배 정도 높거든?
어. 물이 요만큼 떨어져?
근데 저게 더, 아, 물, 뭐 거의, 그, 뭐라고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마른 상태야? 어.
그 애기들 오줌 안 마려운데 엄마 아빠가 실싸라 그러면 가고 대충 쌀 때 있잖아. 그, 그 정도 나요, 그 정도.
아. <laughs>
물 자체는 진짜 깨끗하다.
음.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도 아빠 밑에가 다 보인다, 이거 봐.
음.
그지?
워낙에 깨끗하네.
어. 자, 담벼락이 보이고요. 그렇게 거리가 막 그 선착장에서 멀진 않은데 경사 자체가 높고 길이 조금 좀 그러네.
해가 지었나 봐.
아, 여기를?
어.
그러네. 저 문 되게 깨끗하다. 우와, 제주도 온 것 같아. 제주도 문이 저런 식으로 돼 있던데?
아, 그거, 제주도는 이렇게 나무 걸어놓잖아.
어. 어, 그치. 걸어놓고 몇 개 걸었냐에 따라서 있고 없고라며?
어. 너 제주도 가봤구나.
나 우도도 갔다 왔어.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오, 안 가본 줄 알았지.
아니야.
오, 그렇구나.
어. 오, 생각보다 크다, 여기.
어.
아, 이게 끝이 아닌가 본데? 그치?
그런가 보네. 가다가 차 한잔 마시고 가는 거지.
어? 힘들면 지금 마시고 갈래?
아니.
오미자차, 홍차 이런 거 판다. 되게 시고 쌉싸름하고 맛이 없는 거.
어.
근데 아빠, 왜 이렇게 옛날식 무덤이나 이런 거에는 저렇게 항상 사자들을 세워놨을까?
어. 지켜준다.
악한 영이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그런 건가?
어, 어.
어.
그리고 이런 데는 사리를 못 쓰잖아.
뭘 못해?
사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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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장한 다음에 나오는 그런 거 못 사. 그리고 이런 게 많고, 그 다음에 저기, 그, 해태.
어.
고개 많지.
서, 서울시의 마스코트?
보호용. 음.
드디어 왔네.
그래서 이렇게
어,
절이 있음으로써 우리나라 이 고대의 문화재 그런 게 이렇게 세상에 밝혀질 수 있는 거고, 전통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야.
어, 어, 어. 아까 거기보다 훨씬 크네.
어,
그래, 뭔가 크기가 좀 애매하더라니, 그게. 뭘 심어놨어?
고추, 감자,
음. 아니, 입만 보고 안다고?
어,
거의 뭐 저기 저기 수준이네. 나는 자연인이다네.
어.
<laughs>
먹고 사는 건 알아야지.
아, 이거, 이거 입만 보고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를.
사는 거야, 사는 거.
대단하다. 난 마트 가야 하는데 적혀 있으니까.
아.
꽃 너무 예쁘게 폈다.
음?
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
음.
그니까. 아, 꽃 진짜 예쁘다 근데. 여기 앉아볼래? 아빠 여기 앉아볼래? 여기 앉아볼래? 나는 대웅전이라는 게 이 여기의 이름인지 알았더니 본당이야, 본당.
어. 음.
제일 큰 어.
이 절에 있는 대웅전, 이 안에는 부처님을 전체 모시고 있는 거예요.
어. 가장 메인 사찰이라고 보면 되겠네.
그렇지. 우리 같이 안방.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여기 텔레비 가끔 나오잖아, 여기. 배경으로 이렇게 할 때 사진 찍어.
음. 오늘 오랜만에 등산해보시니 어떠십니까?
아, 기분은 좋은데요.
네.
몸이 힘드네요.
아, 자주 움직이셔야 돼요.
아, 그 힘든, 아,
네. 당분간 좀 다니시다, 여기저기.
아, 삐걱삐걱하네.
네. 네. 오늘 끝!
어, 그래.